고 샤이니 민호 씨 어고 새티들좀고하했어요 그래서 아, 아직안깼어요그래서 <laughs> 저희가 해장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해장 음식으로는 <laughs> <놓은 웃음> 케이크, 케이크 좀 좋아요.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노래 한번 어주시겠어요 바이시 세네 세주가 한이가 생주 유현수에게 오늘 저희 공연을 보고 좀 소감을 한번 들어봐야죠. 아 이거 제일 무섭던, 제일 어... 가장 클리픽한, 가장 크리컬한멤버라서 그래. 그렇죠. 차가운 친구죠그뭐다 좋은데요. 여기까지만 듣던 그래서 <laughs> <거에서 웃음> 좋은 걸만 기억한 걸로. 아, 달라들. <laughs> 어, 아, 아, 들어야죠들어야죠뭐 너무 재밌더라고요. 우리가 <laughs> 찍어버을 <그냥 큰> <laughs> 거야. 예, 네, 찍어버린 거야. 있었냐. 어떤 어떤 계급보다도 가장 재밌는 <laughs> 어, 성공했다. 근데 아 저희가 지금 대기실에 들어가서 어, 발라드가 네. 너무 긴게 아닌가 좀아 그걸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했던 어때요? 오브 인데이스 예. 지만 절반 주의가, 주의가, 절반 주 네, 절반 주제. 그래서 근데 아쉽겠지만그 발라드 무대의 그 곡선정은 사실 우리 리더에게 있어가지고 그래. 그 리더가 원했던 모든 그림을 저희가 좀 구현하느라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맞아. 이게 앞으로 이 투어가 시작돼서 전국을 전 세계를 돌거 아니에요? 그렇죠. 괜찮을까라는 느낌. <laughs> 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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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저는 형들이 너무 열심히 잘 불러줘가지고, 네. 감동하면서 불렀어요. 아, 근데, 감동입니다. 눈을 지금 감았어요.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듣고만 싶어서. 네. 감동받아가지고. 아, 혹시 지금 뭐 공연이 끝난 건 아니지만, 발라드 무대 빼고, 제일 요거 괜찮았다. 아, 어, 올드 스쿨 무대, 그 무대가 어, 다 좋더라고요. 아, 아 옛날 사람이라서 좋은 거예요. 아, 좋은가? 아니, 그게 그래. 아니라, 제일 잘 어울려요. 아, 그래요? 저희가. <laughs> 아, 아 올드가. 아, 근데 잘하더라고 아, 그래요? 그부그 올드 스프리랑, 네. 그리고 라떼랑, 어, 헤스프리두개세 아, 개가 너무 좋았어요. 아, 그럼 그 수럭은 어땠어요? 수 이번에 저희 수럭, 수럭. 타이틀 곡 아. <laughs> 너 몰랐잖아. 야, 아, 잠깐만. 아, 야, 나 아, 스타일 올렸어. 아, 울렸어, 그래. 올렸어요. 올렸어? 수럭 그거 이거잖아. 어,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너무, 다들 너무 잘하고, 그한 가지가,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이정부대 뭐였죠? 아, 실력, 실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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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뉴로드. 아, 초반에 했던 거. 네. 형 거기 좀 힘을 빼야 될거 같아. 아, 내가 말했지, 형그 너무 힘들어가지고 웨이브를 너무 열심히 하더라고. <목소리> 아니야, <목소리> 이거 아니야, 이거 섹시남인데? 아니, 뭐. 다들. 아, 아 다들 이게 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세게 <목소리> 하더라고. 해봐, 원래대로 해봐. 시작. 너 <목소리> 아, 너무 세. 이거 안 돼요? 힘 <목소리> 빼면. 그래. 너무 잘해서 보여줘요. 뿌듯해? 보여알고이하게 얘가 날 밀어냈어. 얘가 날 밀어냈어. 예 네, 들어갈까요? 어, 그래도 뭐오셨으니까또 우리 규현씨도 공연하잖아요 네, 네. 3월 8일? 네, 언제죠? 3월 8일 9 0인데 어, 네. 사실 이거 알리면 안됩니다 벌써? 이미 나가시는 지금 많은 팬분들이 네. 좀 숨기자고 아 그래요? 내 자리가 없다고 막 아, 그래서 변신이 아, 됐죠 그럼 우리 자리 꼭좀 만들어주세요 아 만들어드릴까요? 네. 저희 무대 위로 올라가도 요 <laughs> <laughs> 저희 <laughs> 도무시 한번보게 해주세요 소화이한번네내공명 망치려고 <웃음> 그랬어요 <웃음> 네. 네. 오늘 아, 생일도 축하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네. 스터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실 텐데 제 생일 기, 기. 기념해서 공연을 또 잡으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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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한국의귀현이 생일 기념으로 축구 이긴 거예요. 아 축구 이겼습니다. 제가, 아, 제가, 제가 선우민 선수한테 <laughs> 이야기를 해놨거든요 아세요? 아, 몰라요. <웃음> <웃음> 저, <웃음> 개인적으로 두했보냈예요 그러면 교현 씨 오늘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면돼 네, 충분히 도망가지 마세요. 아, 도망 자리 안았어요, 우리가 끝나고 사진 찍어야 돼요. 사진 찍어요. 네, 그럼 남겨요. 알겠습니다. 네, 네. 개인 제가 따로 친절드릴게요. 네, 이따가 이따 놀러 갈게요, 교현 씨. 네, 네. 현 씨, 아이고 너무 힘들어. 조심히 가세요. 졸려 들어가면 돼, 교현 씨. 자, 교현